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어, 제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이 OPEC 플러스가 최근에 감산 소식을 발표했는데요. 그 소식을 보면서 세계 경제에 악재가 될 것이다. 세계 경제에 나쁜 영향을 끼칠 것이다. 이런 한마디를 했습니다. 네, 거기에 관련된 영미권의 뉴스 토대로 해서 한번 관련 소식 빠르게 보겠습니다. 네, 우선 Financial Times 기사 내용을 토대로 한번, 한번 볼 텐데요. 이제 OPEC oil production cuts bad for global economy, says Yellen. 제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요. 오펙의 이런 석유 감산과 관련한 것은 글로벌, 글로벌 경제에 나쁜 영향을 끼칠 것이다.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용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Unhelpful and unwise for the global economy. 그래서 OPEC 플러스가 이렇게 감산을 하는 것은 어, 도움이 되지 않고 현명하지 못한 처사다. 어, 어디에 그랬냐면 global economy, 예, 세계 경제에 그렇게 도움을 주지 못하고 그리고 현명치 못한 처사라고 이 OPEC 플러스의 감산 결정을 깎아 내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요, The Biden administration, 바이든 미국 행정부 같은 경우도 has been loudly critical of the decision. 어, 최근 며칠 전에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정, 공식적인 성명을 통해서 이 OPEC 플러스의 감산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의 어조를, 굉장히 칼날이 선 그런 어조를 나타낸 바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제넷 옐런의 발언이 한 번 더 이 기사 중에 나오는데요. I think OPEC's decision is unhelpful and unwise. 어, 그래서 글로벌 경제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고 현명하지 못한 오펙의 결정이었다고 생각을 한다. It's uncertain what impact it will end up having. 이렇게 OPEC 플러스의 감산 결정이 어떤 영향력을 끼칠지에 대해서 불확실하다, uncertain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Uh, we are very worried about developing uh, countries and the problems they face. 아, 여기서는요, 어, 제닛 옐런이 하는 말은 우리들은 매우 걱정스럽다. 이 개발도상국들과 이들이 직면할 문제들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스럽다는 어조를 내고 있습니다. 사실 돌려서 말하는 것이지만 이것은 결국 직접적으로 미국 인플레이션 상황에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개발 중, 개발도상국들의 예를 들긴 했지만 미국 입장에서도 상당히 부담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미국 당국자들의 발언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요, 옐런 was speaking ahead of the 아이엠에프와 이제 세계은행이 어, 연례 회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에 개최가 될 텐데요. 어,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이고 여기 붙인 그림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Uh, which will be dominated by discussion of high inflation, 높은 인플레이션, 높은 물가 상황, 그 다음에 원자재 가격에 대한 것을 중심으로 해서 어, 논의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주요국들이 최근 들어서 긴축 기조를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 따른 세계 예, 글로벌 경제나 금융의 그런 영향은 어떤 것인지 이런 주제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And the economic and financial impact of the war in Ukraine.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경제와 금융 부분의 그런 영향력들, 충격들도 역시나 한번 조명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래서 이 I think we're gonna 또 쭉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형광색 표시를 보면요. Whether our collective reaction, 우리가 힘을 합쳐서 협력적인 이제 이 공격에 대한 반응들, something that is sensible, 합리적인 수준에서 뭔가 어떻게 축적을 해서 이 협력적인 행동을 취할 것인지에 대해서 노력할 것이다. 고려하고 노력을 할 것이며 이렇게 해서 어, 연례회의에서 이런 내용들을 토의를, 토의할 것이다. 논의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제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 같은 경우는요. 여기에 있어서 in response to the OPEC move, 이 OPEC의 감산에 대해서 미국이 어떤 입장, 대항책을 어떤 것을 내놓을지에 대해서는 함구했습니다. 미국 재무장관인 이 제닛 옐런 장관은요. 그러면서 the president has been focused for the, a lot of time on exploring all available options to try to bring down. 어, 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굉장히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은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다. 아, 모든 가용한 수단에 대해서 이제 시간을 두고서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기름값, 이 유가를 어떻게 낮출 것인지 그런 노력 부분에 있어서 모든 가능한 옵션들을 생각하는 데 시간을 엄청 할애하고 있다는 이 제닛 옐런 재무장관의 얘기였습니다. 다만 이 오펙의 감산 관련해서 미국이 향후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것은 구체적인 발언을 조심스럽게 이 구체적인 발언은 내놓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시기를 두고서 이 OPEC 감산으로 인해서 시황이나 시장 상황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미국이 어떻게 해서 이 전략 비축유를 내놓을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어, 정책 방향을 내놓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here's what Goldman, 여기서는요, 블룸버그 내용을 통해서 이 주요 investment bank, 예, 주요 투자은행들은 어떤 입장을 드러냈는지 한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analysts see global benchmark Brent, 이제 브렌트유 가격이요. 백 달러 선을, 배럴당 백 달러를 웃도는 수준으로 랠리를 보일 것이다. 국제유가가 조금 들썩일 것이라고 이제 전망치, 전망치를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네, 알비씨 says actual reduction likely to be about one million barrels. 이 알비씨 같은 경우는요, 어, OPEC 플러스가 이백만 배럴, 일일 평균 이백만 배럴을 감산할 것이라는 그런 결정을 내놓았지만 실제로는 백만 배럴 정도밖에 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이런 전망, 예상치를 내놓았습니다. 네, 차례대로 보면요. 우선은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일봉 차트를 제가 붙여본 것인데요. 이 육, 브렌트유의 가격 흐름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생했던 이월 말, 이월 하순에 급등했다가 다시 어느 정도 제자리를 찾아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 수급 불일치한, 수급이 굉장히 타이트한 상황을 맞으면서 유월 이 초순까지 오름세를 나타냈고요. 이 그 공급 측의 그런 물가 상승 요인으로 인해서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 현상이 고착화됐습니다. 다만 에너지 가격은 유월 중순부터 쭉 떨어져 왔으며 구월 말까지도 어느 정도 상당히 안정됐습니다. 이는 주요국 중앙은행들이 긴축, 이 금리 인상폭을 확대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경기가 침체될 것이라는 시장 전망의 그런 심리적인 분위기들, 그리고 이 중국의 코로나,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인한 어, 수요의 이 감소에 대한 우려들, 어, 실질적인 수급과 심리 문제가 작용을 하면서 에너지 가격은 계속적인 하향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다가 OPEC 플러스의 감산 이런 기대감, 기대감이라고 하면 그렇겠습니다. 감산에 대한 결정이 나오면서 이런 심리가 붙으면서 수급의 불일치, 수급의 타이트한 상황이 더욱 심화될 수 있다는 그런 시장의 선반영적인 움직임으로 인해서 지금 브렌트유 가격이 반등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백 달러, 이 배럴당 백 달러 수준까지 이제 웃돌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지금 동절기를 맞은 상황에서 에너지 가격이 어떻게 될지 이 글로벌 경제를 비롯해 글로벌 금융시장 전반에 상당한 재료가 될 수 있음을 한번 먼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모건 스탠리는 이렇게 보는데요. Brent will find its way to one hundred dollars a barrel quicker than we estimated before after OPEC's move. 이 OPEC의 감산 결정이 나온 이후로 우리가 예전에 예상했던 것보다 더욱 빨리 이 브렌트유 가격이 배럴당 백 달러를 향해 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네, 골드만삭스는요. 어, 밑에 부분만 보겠습니다. The bank increased its fourth quarter estimate for Brent by ten dollars to one hundred ten dollars a barrel. 어, 이렇게 보면요. 사, 사, 사 분기, 그러니까 이 사 분기의 브렌트유 가격의, 가격이 이 배럴당 백십 달러가 될 것이라면서 십 달러 정도 상향 조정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백 달러에서 백십 달러로 이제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상향 조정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유비에스 그룹 같은 경우는 the oil market is expected to tighten further. 이 오일 시장, 이제 원유 시장이 수급 상황이 더욱더 타이트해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리고 Brent will advance above one hundred dollars over the coming quarters. 향후 수분기에 걸쳐서 이 브렌트유 가격은 백 달러를 웃돌 것이다. 배럴당 백 달러를 웃돌 것이다 전망을 했습니다.
어쨌든 to squeeze the market, 시장을 굉장히 압축시키고 수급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만들 수 있다고 분석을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아이엔지 그룹 엔브이라고 해서 이곳은 There is clear upside to the bank's Brent forecast of ninety-seven dollars a barrel for next year. 어, 자신들이 내년에 배럴당 구십칠 달러, 브렌트유가 내년에 배럴당 구십칠 달러 정도로 전망치를 냈는데 실제로 이것보다도 더욱 분명한 것은 상방 압력이 더 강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인 즉신 이 유가가 더욱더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어, 다만 이 however further releases from 유에스, 미국에서 나오는 전략 비축유가 이 공급 물량이 시장에 풀리게 되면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 다만 they would probably have only limited impact. 이 미국의 전략적 비축유 이 공급량이요, 어, 시장의 기대치보다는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영향력은 상당히 제한된 수준에 머물 것이다. 그래서 이 아이엔지 그룹 같은 경우도 유가가 상방 압력이 강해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시티그룹은요. The effective cut will be much smaller because the group is already failing to reach their quotas. 어, 사, 사실 OPEC 플러스가 이제 일일 평균 어, 이백만 배럴 감산한다고는 했지만요. 이미 이 공급량 자체가 할당량보다 상당히 맞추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생산량을 줄이는 규모는 조금 제한될 수가 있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the move could backfire on OPEC Plus if it hits economic activity. 실제로 만약에 OPEC Plus가요, 감산에 나서게 되면 경제적인 활동과 이 오일의 수요, 이 원유에 대한 수요가 추가적으로 압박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어, 실질적으로 오펙에게 역공할 수가 있다. 오펙이 더 충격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덧, 덧붙였습니다. 네, 알비씨 Capital Markets는요. The actual cut will likely be about one hundred one million barrels a day. 하루 평균 이 백만 배럴 정도 감산에 그칠 것이라고 알비씨 Capital Markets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further release from the Strategic Petroleum Reserve, 역시나 아까 전에 한 것과 마찬가지로 미국에서 나올 수 있는 전략적 비축유 이 부분도 한번 예시를 든 것이고요. There's unlikely to be another blockbuster release in the near term. 다만 여기도, 여기서도 역시나 미국에서 내놓는 이 전략적 비축유가요, 엄청난 규모의 그런 방출량이 될 수는 없다. 단기적으로는 이 시장의 공급량이 많이 풀릴 여력은 없다는 걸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요, 이렇게 한번 살펴본 것이고요. 한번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 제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인 OPEC 플러스의 감산 결정은 세계 경제 나쁜 영향, 세계 경제 악재가 될 수 있다고 자신의 의견을 내비쳤습니다. 네, 주요 아이비들은요, 사 분기에 국제유가 전망치를 상향 조정하거나 혹은 다른 의견을 내놨지만, 내, 냈지만 어, 전반적으로 국제유가가 상승 압력을 더욱 받을 수 있고 이는 고질적으로 고착화된 인플레이션에 조금 부담 요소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 주, 다음 주, 그러니까 예, 다음 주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한글날 대체 휴일로 월요일은 이제 휴장하지만요. 한국은행이 금융통화위원회 금통위라고 해서 기준금리를 결정하는데요. 어, 시장에서는 오십 비피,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빅 스텝을 밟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시장 대부분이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러한 긴축 기조가 이어질 수 있다는 부분을 한번 세-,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미국은 구월 씨피아이가 발표됩니다. 삼 분기 실적 발표, 어, 주요 기업들의 삼 분기 어닝 시즌도 이제 본격화되니까요. 이런 주요 큰 재료들을 생각하면서 다음 주를 한번 맞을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 사실, 어, 우리 금요일 밤에, 이, 이번 주 금요일 밤에요. 예상을 웃던 미국 구월 고용지표가 나왔습니다. 실업률이 시장 예상의 삼 점 칠 퍼센트보다 하회 한 삼 점 오 퍼센트가 나오면서 시장은 이 호재를 악재로 해석했고요. 그러면서 연준의 강한 긴축 기조에 대한 전망이 늘었으며 연준의 관계자들 입장도 한번 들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러한 재료들을 통해서 특히 이 미국 구월 고용이 잘 나오면서요. 안 좋은 분위기로 이 장이 금요일 미국 장이 마무리가 됐으며 이 다음 주를 맞게 됐습니다. 이 중국도 거의 일주일을 풀로 쉬었습니다. 국경절 연휴로 쉬었는데요. 이제 다음 주부터 중국 시장, 이제 미국 시장도 개장을 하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이 계속 이어지고 있으며, 아, 미국의 물가 지표, 그리고 국내적으로는 한국은행의 기-, 기준금리 결정, 이런 재료들을 보면서 시장 변동성을 잘 살펴보면서, 어, 주시해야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금융 이슈 티비였습니다. 네, 다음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 준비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